반갑습니다. 김종원 자연발효TV입니다. 오늘 영상은 1탄에 이어서 초막이 형성되어 깨뜨리는 영상까지 올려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영상은 21일차 알코올 발효 중인 천연발효 사과식초 건지를 젖어준 상태입니다. 액이 어느 정도 건지 위로 올라온 상태입니다. 이 영상은 알코올 발효 22일차 모습입니다. 이 영상은 알코올 발효 25일차 모습입니다. 이제 알코올 발효가 끝나가기에 조만간 거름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은 발효 26일차에 거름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거름하실 때는 스텐 거름망을 쓰시고 액이 어느 정도 빠져나오면 면포나 삼베 주머니를 이용해서 건지에 있는 액을 최대한 짜냅니다. 이제 액을 병입하고 뚜껑을 살포시 덮어 따뜻한 곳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은 발효 27일차 모습입니다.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이 영상은 발효 28일차 용기 벽면에 붙어있는 초산띠 모습입니다. 초막이 형성되기 전까지 젖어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나를 넌 보며 왜 그러냐고 묻네. 너 때문에.
이 영상은 발효 36일차 모습입니다.
이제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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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yeah. 시간은 계속 흘러만 가고
이 영상은 발효 37일차 모습입니다. 드디어 초막이 형성되었습니다.
고백을 넌 거절할까 두려워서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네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고 물어본 나. 그런 나를 넌 보며 대답 없이 미소만 짓는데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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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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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이 영상은 발효 39일차 초막을 깨뜨리는 모습입니다. 날씨가 추우면 초산균의 활동이 둔화되기에 30도 전후로 온도를 맞춰줘야 합니다. 실내 공기 온도가 낮으면 담요나 이불로 백용기를 덮어주면 좋습니다.
내 맘을 받아줘. 영원히 변치 않을 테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은 완성된 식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 I'm going going.